제일 먼저 일어난 정재 씨는 부엌에서 밥상을 차리고 있다. 두 아들들에게 아침밥을 먹이기 위해서다.
지금 이 시간이 우리 집사람한테 아주 꼭두 새벽이에요. 좀 더 지나야 활동을 시작하지요. 어, 지금은 지금 일어나서 만약에 우리 집사람은 밥 먹으라고 그러면은 아마 이렇게, 이렇게 실눈 뜨고서 저한테 미쳤냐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 시간에는 남자들끼리 또 이 남자들만의 대화를 하면서 밥 먹는 게 더 나아요. 여자들은 자고. 그죠?
아침잠 많은 아내를 조금이라도 더 재우고픈 마음과 한창 크는 아들들 아침밥은 챙겨주고픈 아빠의 마음이 정재 씨가 아침 식사 당번을 자처하게 된 이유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네.
월요일 아침엔 아들들을 학교까지 데려다준다. 기숙생활을 하는 축구선수 큰아들이 학교를 돌아가는 날이기 때문이다.
갈게요.
학교가 가까운 준이가 먼저 내리고 나면 이제부터는 사춘기에 접어든 건이와의 대화 시간.
야, 코치 선생님 되게 무섭더라.
우리 코치 선생님?
어.
왜요?
몰라, 그냥 무서울 것 같아.
쿨해요.
쿨해?
네.
어, 아빠랑 똑같은가 보지?
<laughs>
아빠도 쿨해요?
네.
어떤 점이 쿨해요?
딱 봤을 때요. 사달라던 걸 확 사줘요.
<laughs> 너 엄마 듣는 데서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네, 갈게요.
앞으로 일주일은 떨어져 지내야 하는 건이와 아빠. 부자의 이별이 애틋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아.
음, 안 해줘.
정 많은 정재 씨, 엄격한 아빠가 되기보다 무한한 사랑을 퍼주는 교육 방식을 택했다.
네, 갈게요.
아들들을 학교에 데려다주고 온 아침. 하지만 집안은 여전히 꿈나라다. 이제부턴 아빠의 아침 이 탄을 시작할 차례다. 먼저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영화를 틀어놓는다. 익숙한 노래가 흘러나오자 꼬물꼬물 잠에서 깨어나는 공주님들. 큰 소리 한 번 없이 아이들을 깨우는 정재 씨만의 비결이다.
일단 아이들 씻길 더운 물을 충분히 받아놓고 잠이 덜 깬 큰딸을 번쩍 안아서 화장실로 데려가는 아빠. 아이들을 직접 씻겨줄 참이다.
또리는 얼른 쉬어라.
엄마 대신 아빠가 씻겨주는 게 익숙한 일인 듯 아이들도 아빠에게 몸을 맡긴다. 늦잠 자는 애들 깨우랴, 아침 준비하랴, 호통과 고함 소리가 난무하는 아침 풍경과는 너무도 다른 이 집의 아침. 세상에서 제일 자상한 아빠 정재 씨의 백 점짜리 육아 실력 덕분이다. 유치원에 다니는 산이와 들이. 아이들의 알림장을 확인하고 준비물을 챙기는 건 역시 아빠 정재 씨의 몫이다. 하지만 정재 씨는 이런 일이 하나도 귀찮지 않다. 오히려 애들 키우는 잔재미는 바로 이런 데서 찾는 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곤히 자는 아내를 깨울세라 아이들을 데리고 서둘러 집을 나온다.
저희 학교 뭐 먹을 건지 골라.
자는 아이 얼굴 한번 들여다볼 새도 없이 출근하기 바쁜 대한민국의 아빠들. 어쩌면 아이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정재 씨는 행복한 아빠다.
대충 이러고 놀아요. 날 좋을 때는 그림자 놀이에요. 저쪽이, 저쪽이 가면은 해가 잘 들거든요. 그럼 셋이서 서갖고 그림자로 모양 만드는 거 하고 놀아요.
드디어 아이들을 태울 유치원 버스 도착. 아이들을 직접 등교시키다 보니 서로 친숙해진 유치원 선생님과 준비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정재 씨.
여기 이거 애비.
영락없는 애엄마의 모습이다.
그거 또리 거, 이거 산이. 산이!
막내까지 유치원에 보내고 나면 이미 해는 중천. 이번엔 자상한 아빠 대신 살림구단 프로 주부가 된다. 건조대에 널어놓은 빨래에서 심각한 문제점을 발견한 정재 씨. 프로 주부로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
이 탈탈 털어서 펴 갖고 놀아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떠서 하면 잘 안 말리는데. 아이 참.
아내가 빨래를 널어놓은 게 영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그도 그럴 것이 나중에 빨래를 개고 다려야 할 사람도 남편 정재 씨이기 때문이다. 아내가 아직 주부로서 기본을 다지지 못한 이유, 어쩌면 완벽한 프로주부가 곁에 있어서인지도 모른다.
이 옷은 지금 입을 옷이 아닌데 면티는 너무 털면 늘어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살살살 털어서 옷걸이에 걸어도 안 되고 그냥 방바닥에, 방바닥이나 어 그런데 이렇게 펴서 펴서 널고, 그리고 다른 옷 경우에는 탁탁탁 털어가지고 쫙 펴서 해야 주름도 좀 덜 가고 그리고 잘 말라요. 일단 기본이에요.
정재 씨의 살림 실력 여기서 끝이 아니다. 무슨 옷이 어디에 있는지 제일 잘하는 사람도 정재 씨. 때문에 아이들도 양말짝이 없다 하면 아빠부터 찾고 본다. 오랫동안 해가 나지 않으면 빨래 걱정부터 되는 마음. 덩치는 곰처럼 우람해도 생각하는 건 딱 살림꾼 알뜰 주부다. 집안엔 또 어떤 일감이 정재 씨를 기다리고 있을까? 해는 중천에 떴는데 아직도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아내.
일어났어? 손이 팅팅 벗네.
오늘따라 몸이 심하게 붓고 좀처럼 정신을 차리지 못한다.
여기.
이거 봐, 그지?
이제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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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이럴 때 아내 정신을 개운하게 만드는 정재 씨만의 비결이 있다.
아, 시끄러워. 어머, 또 이상해?
눈?
응.
날 쳐다봐봐.
조금 전에.
눈에 확 빠져들 것 같다. 얘.
에휴.
남편한테 이런 소리를 듣고도 정신이 확 깨지 않을 여자가 어디 있을까? 정재 씨의 말솜씨는 없는 편두통도 싹 사라지게 만드는 박하사탕처럼 시원한 맛이다.
아, 냄새나. 나도 냄새나게 못 살겠다. 뭐?
어?
뭐?
아이고, 푸짐하십니다. <laughs>
죽어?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근데 나는 모르겠는데, 어? 다른 사람들이 그런다. 너 살이 왜 이렇게 쪘냐고?
그러니까.
어.
살짝 많이 쳤어.
옛날 생각해보면 참, 아이고 우리 마누라 그때는 팔이 요만해갖고 요만해갖고 그냥, 응? 참 언제 이렇게 쪘어?
그지?
아내와 함께 떡볶이 노점을 하는 정재 씨. 아내가 씻고 나올 동안 부지런히 집안일을 마쳐야 늦지 않게 장사를 시작할 수가 있다. 여느 주부들이 그렇듯 정재 씨는 아내의 생활 습관에 잔소리가 시작된다.
수건 좀 쓰면 걸어놔 좀.
어?
수건 쓰면 좀 걸어놓으라고.
그거?
양말은 어떤 거 신을겨?
둘 중에 하나 이쁜 거.
빨 거는 좀 빨래통에 넣어놔라. 아이고. 청바지는 뭐 입을겨? 벨트 있는 거 입지?
여보야, 큰 거 빠를 거야.
이거 빨을 거요? 야, 주머니에 빨래 있으면 돈을 빼놔야지. 예, 그리고 이왕에 돈이 떨어질 거면 좀, 어? 뭐 좀 수표나 좀 큰 거 떨어져야지. 해봐야 십 원짜리, 백 원짜리냐?
이렇게 음악 틀어놓고 뒤에서 이렇게 안아주던데. 어, 나는 그런 거 언제 해보나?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발라야 해주는 건가, 여보야? 설거지 하고 있으면 뒤에서 음악 틀어놓고 이렇게 안아주던데.
일단 해고 있어.
한 번 터지면 좀처럼 끝날 줄 모르는 정재 씨의 잔소리.
설거지 깨끗하게 해래.
이럴 땐 아내의 애교가 특효약이다.
한국 땡기실까요, 여보?
뜬금없는 아내의 제안에 어이없어하는 정재 씨.
내가 알아요.
그래도 그 제안이 싫지만은 않은 모양이다.
하고
아내의 애교에 분위기 급반전. 조금 전에 잔소리는 쏙 들어가고 평소에 다정한 남편으로 돌아왔다.
아, 졸려.